진짜 더럽다. 와. 저희 현주님의 리퀘스트여서
5월과 시연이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. 이거 음식이 더 중요하신 건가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귀여운 고양이를 찍고 있는데 왜 이런 슬픈 노래를 불러주시나요?
진짜 이상한 구도로 약간
병수님, 퇴사 정식. 지금 병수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병수의 세계 테마 여행기 MC 상주입니다. 지금 MC 병수님은 뭐 하시는 중이죠?
영상 끌게요.
아, 네.
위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딱 이렇게 고자세로 퇴사 생각하는 사람.
기분이 어떠신가요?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.
짜릿하고 정말 설레요.
마이크에 들어가야 돼서.
하지만 슬프네요.
왜 슬프시죠?
지금 앞에 있는 두 분과 지금 저 한 100m 밖에 있는 사람 한 명을 생각하며, 아, 그리고 또
슬프신 건가요? 안쓰러우신 건가요?
안쓰럽다기보다 슬픈 거죠. 저보다 제가 없으면 더 잘할 사람들이니까.
정말요?
그쵸.
아닌데.
지금 약간 저 코 모공까지 확대해 있는 거 아니죠?
에이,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휴. 약간 아무튼 그동안 감사했고요. 아, 브이로그 편집 어떻게 해야 되지? 귀찮다.
저도 그 생각이긴 해요. 그러면 이게 정란운과 이제 남아있을 이제 루루와 정란운과 5월과 시연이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
지금 음식이 더 중요하신 건가요?
아, 예, 약간
음식이 더 중요하네. 한 말씀 해주세요.
뭐 정나는 분들, 아, 선배 대우부터 갈게요.
자, 아니, 예, 선배님부터 해주셔야죠. 루아님.
그럼 뭐 태웅님, 태웅님 아직 계약 중이에요.
네. 아, 뭐야? <laughs> 아, 그러네.
네. 태웅님 일단 뭐 군대 잘 갔다 오시고 화이팅 하시고, 그다음에 루루님 뭐 공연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시고, 그리고 와, 순서가 5월님 뭐 따뜻한데 잘 가셔서 이제 쉬셨다가 다시 오시고, 정란은 민기님은 잘 지내실 거고, 재영님은 기타 열심히 치시는 거 너무 좋고, 준경님은 강아지 보고 싶고, 승준님은 첼시는 좀 안타깝네요.
와, 준경이는 불곰이로 귀결이 되네.
화이팅입니다. 아, 귀엽지 않아요?
<laughs> 귀엽긴 하죠.
네. 그러고
불곰이 굉장히 귀엽습니다. 우리 막내.
이제 마지막 시연님 많이 못 뵀지만 더 잘 될 거라 생각하고 화이팅.
감사합니다.
네. 아,
이제 마지막으로 다시는 아니겠지만 오랫동안 못 볼 수도 있는 김영준 대표님께.
네, 뭐 3월 18일에 보기로 했지만,
아, 그래요? 그렇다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